총선 출마 예정자와 주요 공약을 알아보는 순서입니다. 오늘은 창원 성산선거구의 출마 예정자들을 최영태 기자가 소개합니다.
새누리당에서는 도당위원장인 강기윤 현 의원이 다른 지역과는 달리 당내 경쟁자 없이 재선에 나설 전망입니다. 청년 실업 해소를 위한 일자리 창출과 기업경제의 활성화, 서민과 근로자의 삶의 질 향상이라는 전제로 세부 공약을 준비 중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허성무 전 경상남도 정무부지사가 일찌감치 예비후보로 등록해 지지층 확산에 나서고 있습니다. 무상급식의 법제화를 핵심 공약으로 제시하고 창원공단 구조 고도화와 이명박 정부 때 낮춘 법인세율의 원상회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 국회의원을 지낸 노회찬 전 정의당 대표는 이번에 진보 1번지 복원을 내세우며 창원 성산구에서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무상급식 법제화는 물론 정리해고 제한법과 비리로 인한 재보궐선거 시 비용의 원인 제공자 부담을 내용으로 하는 선거법 개정을 공약하고 있습니다. 재선 도의원 경력의 손석형 민주노총 경남본부 지도위원은 무소속으로 예비후보 등록했습니다. 진보 대통합 정당 건설을 위한 진보정당 경남추진위원회 건설을 제안했으며 역시 무상급식의 법제화 친일잔재 청산을 주요 공약으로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MBC 뉴스 최영태입니다.